월요일 새벽 공공 시 삼십 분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기대되는 경기가 있죠. 바로 토트넘과 첼시의 백칠십 번째 런던 더비입니다. 두 팀 모두 유럽 대항전을 치르고 왔는데요. 첼시는 홈에서 제니트를 상대했고 토트넘은 프랑스 원정을 떠나 스타드 렌과의 경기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토트넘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스타드 렌과의 원정 경기에서 베르바인과 루카스 모우라가 부상을 당해 주전 윙어들이 첼시전에 나오지 못할 상황입니다. 거기에 부상당했던 손흥민 선수가 돌아올 가능성이 크다고는 하나 컨디션이 완벽한 상태는 아닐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로메로와 산체스의 자가격리가 해제된다는 건데요. 주전급 센터백들이 돌아온다는 건 호재지만 이번엔 공격진 쪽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스타드 렌전에서 두 골을 넣었다고는 하나 사실상 두 골 모두 렌 선수들의 수비 실책으로 인한 득점이었습니다. 네 경기째 득점이 없는 해리케인과 부상에서 막 돌아와 폼이 완전치 않은 손흥민 선수가 첼시의 단단한 쓰리백을 뚫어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누누 감독 또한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리그 초반 삼 연승을 달리며 좋은 출발을 보여줬지만 첼시전에 승리를 거두지 못한다면 연속 세 경기 동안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반면 첼시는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개막 이후 패배가 한 번도 없기도 하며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한 명이 퇴장당했음에도 안정적인 수비로 경기를 무승부로 마치며 값진 승점 일 점을 챙기기도 했죠. 지난 시즌 베르너의 부진으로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고민이 깊었던 첼시였지만 로멜로 루카쿠의 영입으로 팀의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했습니다. 양팀의 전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백육십구 번의 맞대결 중 칠십삼 승 사십일 무 오십오 패로 첼시가 앞서고 있는데요. 또한 첼시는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에게 최근 다섯 경기 동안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첼시를 이긴 마지막 경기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토트넘의 부상 상황과 스쿼드 등 종합적인 이유로 객관적 전력은 첼시의 우위로 점쳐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객관적인 전력만으로는 승패를 판단할 순 없겠죠. 실제로 누누 감독은 지난 시즌 울버햄튼을 지휘하며 첼시 상대로 일 승 일 무를 거두며 첼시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보다 약한 전력으로도 우세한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번 경기 또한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선두 탈환을 노리는 첼시와 분위기 반등이 필요한 토트넘의 멋진 경기 기대해보겠습니다.